다음은 중랑구 제일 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이영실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랑 일선거구 출신으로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이영실 의원입니다. 드디어 한강버스 일공일호와 일공이호가 한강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현장 방문하여 여의도부터 마곡까지 운항하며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탑승 전까지는 큰 기대감을 안고 잘했다고 칭찬하며 축하하고 싶었습니다. 운행 중 앞쪽에 앉아 바라본 여의도의 고층 건물과 탁 트인 한강의 전망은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였습니다. 물론 현장에서 밤낮으로 애쓴 직원들은 결과를 떠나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인테리어 마감이나 다른 여타의 문제점들은 현장에서 지적하였기에 여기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문제는 배가 속도를 낼 때 배의 중간을 지나 후미로 이동하면서 발생했습니다. 발전기 엔진 소음이 무척 심해 대화가 어려웠고 후미 좌측, 후미 뒷부분으로 해서는 진동으로 인해서 의자 손잡이가 덜덜 떨릴 정도였습니다. 한강버스 급행이 육십삼 분 걸린다고 했을 때 접근 시간과 운행 간격을 고려하면 지하철이나 버스와 시간, 속도 경쟁을 하는 교통수단은 절대 아닙니다. 오세훈 시장께서도 한강버스는 다른 방향으로 봐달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만원 지하철 버스가 아니라 한강의 사계절을 즐기며 여유롭게 이용하는 것이 한강버스의 최대 장점일 텐데 그러기에는 실내 소음이 너무나 심각합니다. 보통 생활소음 기준이 낮에 실내 확성기 기준으로 육십오 데시벨 이하인데 한강버스 실내 후미의 소음을 측정한 결과 칠십오 데시벨을 넘나들며 최대 팔십오 데시벨까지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매미 기차 철도의 소음을 들으면서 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한강의 여유로움은커녕 옆 사람과 대화조차 하기 힘든 지경입니다. 그 자리에 있던 관계자들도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하겠다고 답했지만 일 호부터 팔 호까지 설계가 같아서 제대로 시정될지 우려됩니다. 게다가 삼에서 팔 호선은 처음부터 꾸준히 문제를 지적해온 업체에서 진행하고 있어 우려가 더욱 큽니다. 본의원이 작업 과정을 보고한 결, 보고받은 결과 이 업체는 자체 공장이 없어 여섯 척을 다단계 하청으로 작업하며 인력과 공정관리가 잘 안 되고 있어서 지금은 한강버스에서 직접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의원이 콤사에 공정률을 받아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공정률이 떨어지고 오칠오선이 사월 말, 육팔오선이 오월 말 검사 예, 예정입니다. 검사 통과 후에 서울에 도착하면 빨라야 두 달이 소요되고 각 유월이나 칠월, 팔월경으로 도착을 봐야 합니다. 지난 시정질문에서 오세훈 시장은 오월의 운항 연기가 사유에 대해서 인건비 상승과 자재값 인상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실적도 자저, 자체 공장도 없고 하이브리드 선박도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업체에 아무도 가능하지 않다고 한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납품한다는 업체 말만 믿고 각 삼십삼억에 여섯 척 총 이백억 원이 넘는 고가의 선박 제작을 발주하여 자체 공장 없이 다단계 하청을 통해서 작업을 한 결과입니다. 따라, 따라서 지금까지 공정률이 부진한 것은 물론 품질 관리까지 심각한 우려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체 공장이 없어 에이에스 문제 또한 제대로 할지 무척 걱정입니다. 대책을 세워주십시오. 이에 따라 정식 운항이 작년 시월은커녕 십이월도 아니고 올해 삼월도 아닌 상반기로 말하자면 현실은 앞서 자료에서 보신 대로 장마철도 있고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이번 서울시가 배포한 보도자료는 본의원이 지속적으로 제기해온 핵심적인 문제들을 외면한 채 표면적인 성과만을 강조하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리 조급했을까요? 서울시와 미래한강본부는 추진 단계에서부터 임기응변식 대응을 일관하며 행정의 신뢰도를 심각하게 훼손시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정쟁은 원치 않습니다. 이미 막대한 예산이 투입된 만큼 지금이라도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사업을 올바른 방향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서울시는 화려한 수사 뒤에 숨겨진 한강버스의 치명적인 결함을 정면적, 정면으로 직시하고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부실한 협약서 보완, 연간 사십억이 넘는 시민월세 부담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관리, 동절기 전기 추진체 멈춤 사고에 대비 철저한 안전관리 매뉴얼을 준비하는 등 정식 운항에 앞서 빈틈없이 준비해야 합니다. 오래전 우리가 겪었던 한강버스의 처참한 실패를 다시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아마추어는 걱정한 대로 결과를 내고 프로는 상상한 대로 결과를 낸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아마추어 같은 결과를 냈다고 하더라도 이를 보완하여 시민들이 상상하는 대로 안전하고 멋진 한강버스가 될 수 있도록 마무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영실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